에프엑스가 x의 n제곱이라고 치자. f prime a 하면은 n, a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. 우리는 얘를 구하러 갈 거야. f prime a의 식이 있었지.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a 플러스 h 빼기 f 그렇지.
A.
그럼 이거에 에프엑스가 x의 n승인 거를 대입을 해볼게. 얘만 해볼게, 얘만. a 플러스 h의 n제곱. 얘만 풀어낼 수 있으면 되는 거야. a 플러스 h의 n제곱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었지. 그럼 h를 묶어. 여기는 n 곱하기 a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걸 어떻게 하기로 했어? 우리가 limit h가 어디로 가기로 했어?
영으로.
근데 이 h는 뭐랑 약분돼?
얘랑.
h 영으로 보내자. 얘는 남고 이거는 여기 영 들어가니까 이거 없어지고 다 없어지는 거야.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얘는 결국 뭐다? 이렇게 가서 우리가 원래 계획했던 공식으로 나오는 거지.